안녕하세요. 영혼을 깨우는 코치 이유정 코치입니다. 코칭을 시작하는 분들과 유용한 정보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이름은 혼울림티비입니다. 구독 신청해주세요. 우선 어, 코칭을 할 때 읽어두면 좋을 책들 한 열 권 정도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은 도서출판 물필요에서 펴낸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긍정심리학은 코칭의 기본 철학적인 그런 베이스가 될 만큼 코칭하는 분들이라고 하면 꼭 읽어봐야 할 one pick 책이라고 생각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 마틴 셀리그만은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교육자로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심리학회 회장을 역임하며 긍정심리학이라는 영역을 창시하였고, 누구나 행복을 배울 수 있는 부분이라고 과학적으로 증명한 사람입니다. 심리학이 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인간의 심리적인 문제와 그것에 대한 치료법에만 중점을 두어왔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에서부터 이 긍정심리학이라는 부분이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마틴 셀리그만은 십 년 동안 무기력 학습이라는 주제로 어, 실험을 해왔는데요. 강아지들을 어떠한 밀폐된 그 방 안에 가둬두고 전기 충격을 가하게 됐을 때 어, 강아지들이 피하려고 처음에는 노력을 하겠죠. 근데 어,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봤을 때 노력해도 탈출할 수 없다는 것을 학습하게 되면 나중에는 탈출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두더라도 강아지들이 도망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라는 실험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무기력 학습을 실험하는 과정에서 강아지 세 마리 중 한 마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탈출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마틴 셀리그만은 그럼 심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절대 무기력에 빠지지 않는 사람들은 어, 무엇 때문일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심리학이 그동안 이제 심리질환의 치료에만 초점을 맞춰온 불균형적인 부분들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균형을 맞춰서 인간의 어떤 긍정심리적인 부분들, 그리고 강점, 그리고 미덕이라는 부분들을 과학적으로 이제 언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코칭을 하다 보면 상담과 코칭의 차이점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상담이 과거의 심리적인 문제를 가진 대상을 치료하는 것에 목적을 둔다고 하면, 코칭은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 개인의 어떤 잠재력과 강점을 기반으로 더 나은 목표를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점에서 긍정심리학이 코칭의 철학적인 베이스가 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틴 셀리그만은 미하이 칙센트미하이, 레이 파울러 등의 심리학자들과 긍정심리학이라는 기초이론을 만들어서 이 책을 통해 세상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긍정심리학은 개인과 조직, 그리고 사회에 일어나는 기쁘고 즐겁고 좋은 일들이 더 오랫동안 지속되고, 그리고 힘들고 나쁘고 어려운 일들, 마음이 힘든 부분들은 극복하고 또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굉장히 과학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긍정심리학에서의 핵심 연구 주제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긍정증서, 두 번째는 긍정특성, 그리고 세 번째는 긍정제도입니다. 일 부와 이 부에서는 긍정정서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긍정정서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스물네 가지의 강점 검사를 통해서 자신의 대표 강점들을 확인하고 이것들을 통해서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아래 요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대표 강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긍정심리학은 내면의 긍정심리를 확장시켜서 기쁨과 만족을 느끼게 하고 역경은 이겨내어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행복의 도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과학적 방법에 의해서 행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지속지키고 번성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도출해냈기 때문에 신뢰도도 높고 효과도 뛰어납니다. 그런데 행복한 삶보다 어, 더 고차원적인 의미 있는 삶에는 한 가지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데, 어, 바로 자신의 대표 강점을 발휘하여 지식과 능력 그리고 선을 촉진시키는 데 활용하고 자신을 어, 존재보다 더 큰 어떤 무언가에 이바지하는 데 활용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들을 아우를 때 진정한, 단지 행복한 삶이 아니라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 책을 간단하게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코칭의 또 다른 베이스 철학이 된 칼 로저스의 사람 중심 상담이라는 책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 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지금까지 영혼을 깨우는 코치 유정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칭은 아주 긍정, 어, 을 학습한 그 강아지들에게 다시 잠재력에 초점, 초점을 맞춰서
다시 해보시죠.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